오늘은 나 혼자만의 작은 여행을 다녀올까 한다. 사실 난 다이어트 중이라 아침을 잘 먹지 않지만 오늘은 왠지 많이 걸을 것 같으니 이거라도 먹어둬야겠다. 아침을 먹고 어제 미리 예약을 해둔 이중섭 미술관에 다녀올 생각이다. 예전부터 꼭 가보고 싶었는데 게으름 때문에 미뤄뒀던 곳이다. 아침 일찍 비가 와서 걱정을 조금 했지만 다행히 일기예보대로 날씨가 맑아졌다.
가는 항공편도 많지 않습니다. 먼저 10시 10분 김포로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편 정상수속 중이고요. 10시 20분 김포로 가는 에어부산편 제시각에 출발하겠습니다.
제주도 지역 라디오 방송에선 항공과 선박, 교통방송을 내보내준다.
10시 10분 부산에서 오는 제주항공편 제시각에 부산에서 오는 제주항공편 제시각에 도착하겠고요.
섬이라 그런지 항공기와 배가 중요한 교통수단임을 보여주는 것 같다.
교통정보 및 무료 전화 080-248-8000번입니다.
미술관 주차장이 혼잡할 것 같아 5분 거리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택시를 이용하기로 했다. 거리 입구에 이중섭 화가가 마중을 나와 계셨다. 이 두 평도 안 되는 작은 방에서 네 식구가 살을 맞대고 1년을 살았다고 한다.
거주지 옆으로 예쁜 산책길이 나 있었다. 화가는 이렇게 앉아 서귀포의 앞바다를 그림으로 담아냈을 것이다. 화가의 순수함이 저 바다를 어떻게 표현했을지 궁금하다. 거리 곳곳에 화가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다. 난 이 그림들의 천진난만함이 좋다. 그의 그림들을 보고 있으면 아무 걱정 없이 신나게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는 기분이다. 미술관에는 화가의 그림들과 그가 일본에 있는 가족들과 주고받은 편지들이 전시되어 있다. 예술의 거리답게 곳곳에 공방에서 직접 만든 수공예품과 예술품들을 팔고 있다.
그러다가 스테이크로 정한 거야?
오래된 극장에선 주말마다 무료 공연이 열린다고 한다. 평일이라 공연은 없지만 공연장 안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었다. 한쪽 벽을 가득 덮어버린 담쟁이 때문인지 뭔가 신비감이 느껴지는 곳이다. 점심을 먹기 위해 발길을 옮긴다. 이중섭 거리 안에도 맛집은 많이 있지만 오늘 내가 갈 곳은 따로 있다. 바로 시장이다. 사실 난 시장에서 파는 길거리 음식들을 아주 사랑한다. 상당히 초딩 입맛이라 할 수 있겠다.
오늘은 만두와 감귤찐빵을 먹으러 왔다. 사실 원래 가려고 했던 만두집이 문을 닫아서 대신 찾아온 곳인데 만두 맛이 괜찮다. 자극적이지 않은 담백한 만두이다. 찐빵이 어떨지 궁금하다. 속에 팥이 있어서 모양만 감귤찐빵일 줄 알았는데 한입 베어 먹는 순간 입안으로 감귤향이 퍼진다. 팥과 한라봉을 섞어서 넣었다고 한다. 아주 맛있었다. 배부르게 먹었겠다. 이젠 좀 걸어야겠다. 시장에서 10분 정도만 걸으면 내가 좋아하는 올레7코스로 이어진다. 가는 길에 공원이 있어서 들려보기로 한다. 그런데 걷다 보니 이 공원 낯이 익다. 예전에 가족들과 와봤던 공원인 것 같다. 내 기억이 맞다면 아마도 저 게이트는 자동문이었던 것 같다. 확인해 봐야겠다. 역시 내 기억이 맞았다. 인상적인 건 이 공원엔 천지연 폭포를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 있다. 공원에 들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여기부터가 올레7코스 하이라이트 구간이다. 이 길을 따라 차를 주차해 놓은 주차장까지 걸어가 볼 생각이다.
이 길을 걷다 보면 왜 7코스가 올레길 중 가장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다. 해안 절벽을 따라 걷다 보면 뜨거운 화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절경들이 끝없이 펼쳐진다. 슬슬 체력이 바닥날 때쯤이 되면 카페가 나온다. 민망해하는 저질 체력을 카페인으로 달래본다. 카페인 충전을 마치고 다시 발을 움직여본다. 걷다 보면 절벽 아래로 향해 있는 계단이 나온다. 이 숲으로 된 터널을 통과하면 뭔가 다른 세상이 나올 것만 같은 분위기다. 그 분위기에 이끌려 내려가 본다. 몽돌 해변이다.
어? 아, 어쩐지 너무 완벽한 하루였다 했다. 다행히 평평한 돌 위로 넘어져서 크게 다치진 않았다. 사람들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돌아온다. 드디어 주차장에 도착했다. 아직 7코스가 끝나려면 한참 더 걸어야 하지만 완주는 중요하지 않다. 충분히 걸었다면 그걸로 됐다. 오늘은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걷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봤다. 앞으로도 일주일에 하루쯤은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누구인지, 잊었던 나를 찾고 떨어져가는 자존감을 다시 세우기에 충분한 시간인 것 같다. 이젠 가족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다.